와, 저번에 잠실 갔다 왔을 때는 나 진짜 미친 택시 타가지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이왕이면 빨리 가고 싶니? 아, 그럼 좋죠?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미친 난폭 운전을 시작하는 거예요. 진짜 악셀을 풀로 밟는 거랑 브레이크를 꽉 밟는 거밖에 없어갖고 진짜 멀미 치수 구십구 퍼센트 다 달았을 때 그때 도착해갖고 중간에 내렸어 내가. 아, 여기서부터 걸어갈게요. 조금 걸어가야 되는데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 오십 분 거리를 삼십 분 안에 갔거든요. 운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죽여버리고 싶다고? 그거를 내가 돈 주고 탔다. <laughs> 나 진짜 죽기 싫어서 돈을 내놓고서 걔 빨리 내렸어. 심지어 하이힐 신어가지고 발 아파 뒤지겠는데. 어 맞아, 카카오 택시 딸렸다고 얘기한 사람. 요즘 사람들은 별점 테러를 너무 많이 한다느니 자기 카카오 택시 별점이 마이너스를 찍었다는 거야. 운전을 안 하는 내가 봐도 개또라이식 운영을 해버리니까는 너무 무서웠다니까. 일단은 그 웃긴 게 사람이라는 게 참 간사한 게 뭔 줄 알아? 그 사람이 운전을 굉장히 난폭하게 하고 과속을 하고 그런 건 알고는 있는데 사고 없이 왔다는 것에 감사한 거야. 도착을 결국엔 사고 한 번 안 내고 내가 살아있는 채로 사지 멀쩡한 채로 왔잖아. 거기에 <laughs> 감사한 거야. 이렇게 미친 난폭 운전과 칼치기를 했음에도 아무데도 꼬라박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오게 된다니까.
매일매일重ね重ねぞないそう悪くないわ。酔いどれ知らずの声ができなから。